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여긴 요리조리 그리고 둘이네 집이에요. 어? 새 친구가 보이네요.
멍멍! 안녕? 난 몽이야. 멍멍! 오늘부터 요리조리랑 함께 살아. 멍멍!
몽아, 이리 와.
멍멍!
<laughs> 몽이 좋아.
나도 조리가 정말 좋아.
몽이?
여긴 동물병원인데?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우리 몽이가 아파요. 치료해주세요. <laughs>
음, 몽이가 어디가 아프나 한번 볼까? 에구머니나! 몽이야, 뭘 먹은 거야?
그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
달콤한 냄새가 나네.
종이를 잘라서 모양을 만들자. 쓱싹쓱싹. 짜잔! 완성! 휴, 다 놀았다. 음, 에이, 귀찮아. 다른 놀이 해야지.
멍! 색깔이 정말 예쁘다.
응.
멍! 이건 뭐지?
선생님, 우리 몽이 어떻게 해요?
몽이를 고쳐줄게요. 대신 요리조리 그리고 둘이가 선생님과 지켜야 할 약속이 있답니다. 과자를 먹었어요. 과자 봉지는 쓰레기, 쓰레기통에. 종이를 가지고 놀았어요. 남은 종이 조각은 쓰레기, 쓰레기통에.
킁! 휴지로 코를 풀었나요? 코푼 휴지는 쓰레기, 쓰레기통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슉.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슉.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요.
미안해, 몽이야. 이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꼭 버리도록 할게.
기본 생활 습관 퀴즈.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준비, 시작! 다 먹은 과자 봉지는 어디에다 버릴까요?
그냥 버려요.
아니죠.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죠.
쓰레기통에 버려요.
잘했어요. 내 콧물을 닦은 휴지는 누가 버려야 할까요?
내 동생에게 시켜요.
아니죠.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죠.
내가 버려요.
그래요.
참 잘했어요.